여러분 믿음으로 분명히 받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앞서 나아가 싸우심을 통하여 이루신 놀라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복의 주인공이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부활을 믿음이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시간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제가 저번에 보니까 씨티에스 뉴스에 나온 것 같아요. 미국의 사람들 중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보고가 있더라고요. 그것을 씨티에스 뉴스에서 발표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무신론자들 미국에 있을 텐데 그들 중에도 한 이십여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기도한다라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이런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가 있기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예전에, 예전에 한참 전이죠. 구일일 테러가 미국에 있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아, 비행기를 가지고 건물을 부딪혀서 건물이 아주 무너지고 많은 사람이 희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나왔던 기사 하나도 이 사건 때문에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돌아와 믿음의 생활을 시작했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때의 상황을 돌아보신 분이라면 이 내용도 기억하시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치고 힘든 시기가 도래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로 믿음 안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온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이것이 무슨 이유일까 한 번쯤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단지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라고만 보기에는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에 이들이 돌아온 것은 단지 위로를 얻고 격려를 얻고 힘을 얻고 다시금 소망을 얻기 위해 돌아왔다 라고만 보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여러분, 무슨 그들이 분명히 이 모든 공포와 어려움 가운데 그들이 주께로 돌아와 이 모든 영광을 함께 경험하며 하나님의 큰 영광도 함께 누리기 위해 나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 느끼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사람은, 사람은 사람에게 많은 공포를 물리칠 만한 힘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겁니다. 건물 하나가 무너져 건물에 있던 많은 사람의 죽음을 통해 사람들에게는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정말 온 세계 곳곳에서 공포의 물결이 더욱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게 되어지지요. 이처럼 사람에게 임한 공포를 사람들이 물리칠 만한 힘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진 특징 중 하나를 보게 되면 뭐냐면 염려는, 염려는 더 큰 염려를 불러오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어떤 문제를 놓고 염려하기 시작하면 이 염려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염려한 모습 가운데서는 염려가 더 큰 염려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하나, 우리가 공포 가운데 있게 되면 공포가 네 공포를 내가 있음을 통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공포는 더 큰 공포, 더 무서운 공포도 우리에게 가지고 오는 것도 분명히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더욱이 어느 사건 하나로 처참히 무너지는 사람 모습을 볼 때에 지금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등에 의하여 사람을 잠식해오는 현상을 보게 될 때에 사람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단번에 볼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럴 때 절실하게 깨닫는 말씀 중 하나가 스바냐 사 장 육 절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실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생각하십니까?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역사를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스바냐 후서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신데 이 말씀이 더욱더 우리에게 절실히 깨달아질 때가 요즘의 때라고 보아집니다. 별 볼일 없는, 참으로 세상 가운데 힘을 가진 존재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별 볼일 없는 피조물인 인간의 힘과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더욱더 전능하신, 거룩하신, 위대하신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한 우리 모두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영을 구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은혜를 구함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를 주장하고 우리의 가정을 주장하고 우리의 교회를 주장하고 이 나라를 주장하고 온 세계를 주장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을 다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가지고 나가는 자 되는 건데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 능력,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제자들 전부가 예수님을 두 번째 보는 장면으로 우리가 요한복음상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십자가 죽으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닥쳐온 것은 유대인 사회에서 그들의 삶에 대한 어떤, 어, 어떤 어려움들이 임하기 때문에 다른 시선, 다른 마음, 다른 모든 견제들이 있기 때문에 삶에 대한 염려와 걱정, 두려움이 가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게 되면 이들의 모습 가운데 그러면 예수님의 소식을 듣지 못하 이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이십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가 눈을 들어 부활하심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한 것이 이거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전해서 이 말을 막달라 마리아가 가지고 제자들에게 전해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녀는 분명히 자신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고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소식도 전하는 거죠. 자, 이때 보십시오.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습, 모습들을 그들이 뭐 다 듣고 배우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면 막달라 마리아를 통하여 전해지는 말씀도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막달라 마리아가 지어서 말한 것인지 이것은 제자들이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을 전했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전했을 때에 이들은 분명히 이 말씀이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의 말씀 보시게 되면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의 무덤이 빈 것을 직접 가서 보고 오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다 가졌어요. 여러분, 이것을 다 종합해 볼 때에 베드로와 요한도 빈 무덤을 보았고 막달라 마리아 예수를 만났다는 말씀도 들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전염도 다 듣게 되었는데 이것을 다 보게 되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음을 제자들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모든 것을 종합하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음을 알게 됐던 이들인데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들의 마음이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겠어요? 제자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나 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는 겁니다. 자, 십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이걸 예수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기 전 그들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분명히 빈 무덤도 보았던 베드로와 요한도 있었고, 막달라 마리아의 증언도 있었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말씀도 다 들어서 예수께서 부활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터인데, 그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믿고 있는 이 제자들의 마음에 가진 것이 무엇이냐라고 봤더니 그들의 마음을 표현한 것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가진 것이 부활의 주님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부활하심을 만나기 위한 기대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 때문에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들의 마음에 있다는 상태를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빈 무덤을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요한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막달라 마리아의 증언과 그들을 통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 있는 것은 소망함, 기대감, 구함이 아니라 두려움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두려움으로 나타난 현상이 본문에 보게 되면 문들을 닫은 것입니다. 문들을 닫았어요. 이것을 제가 주석을 통해 보았거든요. 문들을 닫았더니 이게 뭔가 봤더니요, 이런 겁니다. 만약 우리가 저 문이 있다면 저 문을요, 바깥에서 그냥 닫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 열지 못하도록 안에서 이 나무, 나무를 끼워 넣어가지고 손잡이가 이렇게 있으면 그 사이에 끼면 바깥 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것이 이 말씀 문들을 닫았더니 주석적 해석인 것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안에서 이 나무땡이를 다 끼워 넣어가지고 바깥의 문을 못 열도록 하는 모습 가운데 함께 있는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혹여 사람이 와서 너희들이 뭐야 문을 딱 열어볼까? 두려운 마음 때문에. 소리 나는 것 때문에 이상하게 여겨 문을 열까? 두려운 마음 때문에. 문을 열면 예수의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는 걸 보고 그들을 고발할까 두려워서 문들을 다 안에서 빗장을 걸어 잠근 이 모습을 가지고 그 안에 이들이 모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모습은 이해가 돼요. 왜냐? 이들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실 때 간신히 피해 도망했어요. 여러분 아시죠? 예수께서 붙잡히실 때 그들이 어떤 사람 옷을 벗기고 옷을 벗으면서도 도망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 뭐라고 말하냐면 선동자의 제자라고 불리고 있는 겁니다. 제자를 향하여 유대 사회를 어지럽혔, 어지럽혔던 선동자의 제자들이라고 그들을 낙인 찍어버린 거예요. 유대 사회의 모든 것을 깨고 주께 다른 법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유대 사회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너무나 어지러웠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모든 걸 선동했던 그 사람의 제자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의 모습은요, 할 것은 유대 사회 사람들의 눈을 피하는 거겠죠. 어쩌면 오늘 말씀 보시도요, 이들이 어떻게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쳐다보는 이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다른 도시로 도망갈 수 있을까? 이것을 논의하고 연구하고 함께 계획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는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두려움을 가지고 문을 열어 잠그고 염려 가운데 있는 그들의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 이십 절에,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친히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못 자국 난 손을 보여주시고 창에 찔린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다 일부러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들에게 나타나신 분이 다른 분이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바로 그분인 것을 보여주시는 분명한 모습입니다. 스스로 예수님 당신이 당신을 증명하신 것이요. 자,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된 제자들에게 주어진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말씀 이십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 절. 자, 한번 이십 절 읽어보십시오. 함께 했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여러분, 주님을 본 제자들의 마음에 생긴 것이 뭡니까? 기쁨입니다. 예수님 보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마음에 생긴 것이 기쁨인 겁니다. 기쁨. 이제는 더 이상 의심이 사라졌습니다. 소문이 아닌 직접 자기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말씀을 따라 말씀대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음을 이들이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쁨이 충만한 주를 보고 믿음을 통하여 기쁨이 충만한 백성들에게 이 말씀 보게 되면 예수께서 주시는 복이 두 가지가 기록됐습니다. 두 가지. 자, 여러분과 함께 이것을 찾아보는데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고 그 두 가지 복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보셨습니까? 주님께서 믿음을 가지고 기쁨을 회복한 백성들에게 주신 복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뭘까요?
평강의 복.
평강의 복입니다. 또 하나는 뭘까요?
성령.
성령의 복입니다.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평강의 복을 주셨고 성령의 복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대로 임하는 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과 저의 주님을 굳게 믿으면 그 믿음 때문에 기쁨이 생기고 기쁨, 기쁨을 가진 우리들에게 주님 주시는 복이 평강을 허락하시고 성령의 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습을 이들이 받았어요. 여러분, 이것이 끝난 것이 아니고요. 이 복을 주게 주신 다음에 이들이 해야 될 일이 있음을 오늘 보면 이십일 절 마지막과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면 어, 아버지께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어떻게 요구합니까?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냐라고 하면 이것이 주님 우리를 보내신다는 겁니다. 무엇하러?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우리들의 모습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 말씀을 가질 때는요, 숙제 한 가지가 생긴 거예요. 숙제가. 어떤 숙제냐? 유대인들이 자기 선생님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죽였잖아요. 제자들은 당신의 자신들의 선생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 유대인들을 용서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그들이 받은 사명인 거예요. 이 일을 위해 그들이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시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사람들이 어디에 사느냐? 예루살렘에 살죠. 그쵸? 예루살렘에 삽니다. 그러면 이들은요, 예루살렘에서 그들을 용서해야 돼요. 예루살렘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먼저 예루살렘 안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완벽하게 죄를 사하는 모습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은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말씀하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우리 주님 말씀입니다. 그들은 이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함께 거하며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성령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또한 예수님께 말씀하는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말씀하는 것이요, 성령을 받으면 복음이 어디서부터 전해지죠? 땅끝에서부터? 아니요, 예루살렘부터 전해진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이루어 복음이 전해진 것을 주께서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모든 말 보니까요, 예수의 이 말씀을 듣고 예수의 부활을 만나 기쁨을 회복하고 평강회복과 성령을 받는 사람들이 먼저 할 일은 그들이 있는 곳에서 그들이 다른 이의 죄를 사하는 것이 먼저더라는 거예요. 이걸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복도 주셨고 사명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영광을 제자 누릴 때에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한 한 사람이 있음을 오늘 읽었던 이십사 절 이하 본문에 보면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도마라는 사람이죠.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주님이 주신 평강의 복과 성령을 받아 누릴 때 이 도마는 그것을 하나도 받아 누리지 못했어요. 그럼 여러분, 이 은혜를 누리지 못했으니 도마의 마음에 있는 것은 뭘까? 라고 보게 되면 아까 우리 보았던 십구 절에 제자들이 가진 마음과 똑같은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두려움이죠. 두려움. 이것이 도마의 심령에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제자들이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위하여 내가 기쁨을 회복하고 주께서 평강의 복을 받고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을 마음과 마음껏 그 도마가 들어도 이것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도마는 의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의 표현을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주님의 손에 손을 넣어보고 주님의 천막 옆구리에 내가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직접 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보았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도마 또한 그들과 같은 은혜가 자기 마음에, 자기 길을 마음에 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도 다른 제자들과 같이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고자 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을 외치는 것을 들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의심을 품으면 그것을 통해 불신으로 나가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봅니다. 도마는 바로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마는 다르게 또한 뭐냐면 이 불신으로 나가기 전, 나가기 전 도마의 마음에는 이 의심을 가지고 진리를 찾고자 하는 갈망함이 더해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의심이 들어오면 이것을 통해 내가 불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의심이 정말로 진리인지 아닌지를 찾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더욱더 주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도마는요, 이런 모습을 가진 이 도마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활주님이 그 부활 주님이 도마에게 나타나 당신을 보여주셨어요. 그 말씀이 오늘 말씀 이십 절 이하에 또다시 나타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믿는 자가 되라 라는 겁니다. 믿는 자가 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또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분명한 말씀입니다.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 주님의 요구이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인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부활의 주님을, 부활의 믿음을 가진 자에게 우리 예수님께 주시는 복이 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믿음이 없으면 이 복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부활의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그래서 말씀하는 바가 자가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는 말씀을 주님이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여러분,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잘 알고 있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위대한 역사를 베풀어 주신 것을 이 말씀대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베풀어 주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부활의 믿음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분명히 필요한 것은 이 부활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죄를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영생의 복을 주시기 위하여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믿음을 우리 갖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나 필요하다는 겁니다. 더욱이 요즘 같은 시대에 더 필요한 믿음은 바로 이 부활의 믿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부활의 믿음을 마음 가운데 분명히 갖고 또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도 이 부활의 믿음을 아름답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아멘.
부활의 믿음에, 부활의 복음에 대한 믿음이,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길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예수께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어떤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주께 주신 말씀은요, 부활의 믿음의 힘이 어떤 거냐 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큰 능력과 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아, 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영생의 길을 여는 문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에게 주님께 주시는 약속의 말씀 바로 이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 여러분, 제가 이 영광의 복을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입술로 고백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이십팔 절의 도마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만 말고요, 우리 믿음으로 고백해 있고 우리 말씀 마치고 기도할까요? 자, 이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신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도마라는 이름에 여러분 이름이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마라는 이름에 여러분 이름이 들어가시래요. 그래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온전하게 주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오늘 부활주일을 지나며 오전 예배를 드리고 이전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는데, 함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이 모든 영광의 복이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영광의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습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믿음이냐? 부활의 믿음입니다. 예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 죽은 자리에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잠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을 분명히 믿고 이 믿음을 가지고 힘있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